이번 스타포스를 계기로 어색해질 것 같은데요? 아, 저 소리 너무 크다. 일단 요거로 해볼게요. 창고에 매수 얼마나 더 있어요? 그 찬스 타임이라고. 아, 원래 18성이었잖아요. 250억 있다고요? 뭐야, 왜 이렇게 많아요? 뭐야, 곰님 뭐야? 뭔데? 뭔데? 아니 잠시만. 끝! 22성? 7억 컷.
플요님 별풍선 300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, 플요님 300개 감사합니다.
하하. 이제 뭐함.
이제 뭐 하냐고요? 탈벨이요? <laughs> 나랑 똑같은 생각했구나. <laughs> 진짜 저거 뜰 때마다 깜짝 놀란다니깐요?